베트남은 저렴한 생활비와 다양한 문화 그리고 따뜻한 기후로 인해 은퇴 후 정착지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특히 다낭이나 나트랑 같은 도시는 해변과 함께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기에 적합하다. 베트남에서 정착하는 데 필요한 비용은 도시마다 차이가 있다. 하노이나 호찌민 같은 대도시에서는 보증금을 포함해 사천만 원에서 칠천만 원 정도면 괜찮은 콘도를 구할 수 있다. 다낭이나 나트랑 같은 지역에서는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 정도면 충분하다. 월세는 도심 기준으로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이며 지방에서는 이십만 원 이하로도 가능하다. 생활비는 한 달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면 여유롭게 생활할 수 있다. 외식을 자주 하거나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긴다면 삼백만 원 정도가 필요할 수도 있다. 공과금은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준이며 교통비는 저렴한 편이다. 베트남의 의료 수준은 병원에 따라 차이가 있다. 하노이나 호찌민 같은 주요 도시는 국제 수준의 병원이 많아 의료 서비스 이용이 편리하다. 진료비는 병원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 진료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수준이며 종합검진은 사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이다. 의료보험을 가입하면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다. 베트남에서는 다양한 취미 활동을 즐길 수 있다. 해양 스포츠와 골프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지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 골프장 이용료는 이만 원에서 오만 원 수준으로 비교적 저렴하다. 또한 베트남 전통 요리를 배우거나 명소를 탐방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베트남에서는 영어 사용이 일부 가능하지만 베트남어가 주로 사용된다. 관광지나 주요 도시에서는 영어가 통하지만 지방에서는 베트남어를 익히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 가정부를 고용하는 것도 저렴한 비용으로 가능하다. 주 삼 회 청소를 맡기는 경우 한 달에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수준이며 풀타임 가정부를 고용하면 삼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든다. 이를 통해 가사 부담을 줄이고 여유로운 생활을 즐길 수 있다. 베트남의 치안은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편이지만 관광지에서는 소매치기나 사기가 발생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다. 특히 밤늦은 시간에 혼자 다니는 것은 피하는 것이 좋다. 정치적으로는 비교적 안정적이지만 외국인의 활동이 제한될 수 있어 관련 법규를 숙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베트남은 은퇴자 전용 비자가 따로 마련되어 있지는 않지만 장기 체류 비자를 활용하여 거주할 수 있다. 한국과의 항공편이 많아 왕래가 편리하다는 점도 장점이며 이러한 이유로 베트남은 은퇴 후 정착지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